안녕하세요. 저희는 관저중학교 수학동아리 관저mathlete입니다. 저희의 동아리가 준비해온 주제는 꿈을 향해 끝없이 이어지는 소원램프 만들기입니다. 저희는 이 주제를 통해 사 차원 세계와 클라인병의 재미있는 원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시작해봅시다.
가장 먼저 알아볼 개념은 바로 사 차원입니다. 평소에 사 차원을 경험하는 것은 쉽지 않은데요. 그 이유는 현실 세계가 삼 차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엔차원이란 무엇일까요? 엔차원의 개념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일 차원은 선으로, 이 차원은 면으로, 삼 차원은 입체로 이루어진 세계죠. 이때 사 차원은 삼 차원 플러스 시간의 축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신비한 세계 사 차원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메비우스의 띠와 클라인병에 대해 알아볼까요?
클라인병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 메비우스 띠에 대해 알아봅시다. 기다란 직사각형 종이를 한 번 비틀어 양쪽 끝을 맞붙이며 이루어지는 이 차원 도형. 이것이 바로 메비우스 띠의 정의입니다. 그렇다면 클라인병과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 전에 클라인병의 정의를 먼저 알아봅시다. 원기둥을 반바퀴 꼬아 한쪽 끝에 원을 다른 쪽 끝에 있는 원에 붙여 만든 사 차원 도형. 이것이 클라인병의 정의입니다. 두 도형의 정의에서 예상할 수 있듯이 공통점은 모두 안과 밖의 구분이 없다는 것입니다. 클라인병은 다른 재밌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클라인병을 반으로 나누면 메비우스 띠 두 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도형은 신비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클라인병 소원 램프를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로는 체험키트, 펜, 가위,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이때 체험키트는 별을 접을 종이, 클라인병의 전개도, 그리고 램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을 접을 형광종이는 만져보시면 끈적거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별을 접기 전에 먼저 잘라줄게요. 이렇게 끈적이가 붙어있는 부분을 살살 접어서 표시하고 잘라주세요. 다른 종이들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제 램프에 들어갈 별을 접어볼게요. 별을 색지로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 접어주세요. 일단 색지 한쪽을 길게 반대를 짧게 잡고 짧은 쪽이 위로 가게 한 다음 짧은 쪽을 매듭 짓듯이 구멍 안으로 넣어서 당겨주세요. 오각형 모양이 잘 나오도록 꼭지점을 잘 맞춰서 접어주세요. 끝이 너무 길면 튀어나오므로 적당히 접어서 매듭 사이로 넣어주세요.
다음으로 남은 긴 쪽을 방향에 맞게 돌돌 감아주세요. 이 정도 길이가 남았을 때 끝을 적당히 접어서 처음처럼 매듭 안으로 넣어주세요. 오각형의 변을 손끝으로 눌러서 부풀리고 별의 모양을 다듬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스무 개 정도 접으셨다면 이제 글리터지로 소원별을 접으러 가보실까요? 그럼 글리터지로 소원별을 접어볼게요. 먼저 글리터지의 흰 부분에 나만의 소원을 적어주세요. 저는 이번 수학체험전에서 좋은 결과를 받게 해달라고 적어봤어요. 여러분도 편하게 나만의 소원을 적어보세요. 소원을 다 적으셨다면 앞서 접었던 것처럼 똑같이 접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클라임병 소원 램프를 만들어 볼게요. 트에 있는 전개도를 꺼내서 준비해주세요. 클라임병의 입구 부분을 뚫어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점선 부분을 잘 접어주세요. 이때 날개를 끼우는 부분도 함께 접어주세요. 이제 날개를 끼워서 클라임병을 조립해주세요.
만든 클라임병 몸통 부분에 램프를 넣어주세요. 이후 남은 몸통 부분을 조립해주세요. 몸통과 같은 방법으로 기둥 부분도 만들어줍니다. 이제 클라임병의 몸통과 기둥을 이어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두 구멍 중 밑에 마주보는 구멍이 있는 왼쪽 구멍 말고 마주보는 구멍이 없는 오른쪽 구멍으로 기둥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 고정시킬 때에는 테이프를 기둥 안쪽에 붙이고 바깥으로 빼내서 붙이는 방법으로 고정시켜주시면 편할 거예요. 이런 방법으로 아래 네 면 모두 고정시키고 위에도 잘 고정시켜주세요. 이제 아까 접어두었던 별을 기둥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클라임병이 완성됩니다.
짠! 클라인병 소원램프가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예쁘지 않나요? 클라인병은 무한하게 이어집니다. 위의 원리로 클라인병 바닥에 있는 구멍에 별을 넣으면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별들은 클라인병을 흔들었을 때에도 빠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소원램프 클라인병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이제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뒤에 퀴즈도 있으니 집중해서 봐주세요. 뫼비우스 띠의 정의가 무엇이었죠? 쉽게 말하자면 경계가 하나밖에 없는 이차원 도형이죠. 그렇다면 클라인병은 무엇인가요? 뫼비우스 띠의 쓰리디 버전인 사차원 도형이죠. 클라인병이 사차원 도형이라서 삼차원에서 사는 우리가 완벽하게 재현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인지 조금은 어렵지만 알면 알수록 신비한 사차원 세계와 클라인병에 대해 친근함을 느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퀴즈를 풀어봅시다. 뫼비우스의 띠와 클라인병은 모두 사차원 도형이다. 정답은 X입니다. 클라인병을 반으로 나누면 뫼비우스 띠 두 개가 나온다. 정답은 O입니다. 사 차원은 이 차원의 시간의 축을 추가한 것을 의미한다. 정답은 X입니다. 퀴즈는 모두 맞추셨나요? 퀴즈를 풀고 나니 더 정리가 잘 되지 않았나요? 이 체험이 끝나도 저희 동아리와 클라인병을 잊지 마시고 소원램프 속 소원들을 모두 이루시길 바래요.